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주차할 때 도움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주차하다 보면은 좌우 간격이 잘 맞는지 조금 더 잘 알고 싶으면요, 사이드 미러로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제 사이드 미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왼쪽 운전석 쪽이요. 예, 그리고 조수석 쪽 사이드 미러도 보면은요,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좌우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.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내리면은 잘 보이죠. 오른쪽도 잘 보이죠, 아까보다.